바보처럼 이 세상을 살지를 마라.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멋지게 살아가야지. 사랑했던 그 사람이 떠난다 해도 슬퍼하지 마라. 그런 슬픔 사치일 뿐 어떻게 이겨내야지. 하룻밤을 즐기며 살아봐. 또 다시 사랑을 하며 떠난 여자 그런 사랑 그냥 그렇게 지우고 살아가야지. 다시 한번 사랑을 찾아 사랑을 나누며 오늘을 살아. 살다 보면 살고 살아 살아가기에 아픔 하나 가지고 있어. 마음 따라 세월 따라 너의 마음 던지고 살아가. 멋진 인생 살고 살아 살아가기에 너무나 행복하잖아. 떠난 사람 잡지를 말고 오는 사람 막지를 마라. 인생이란 그렇게 굴러가는 것 열심히 살고 살아봐.
오늘을 살아가기에 땀방울 흘리며 열심히 살아. 사랑 찾아 살고 살아 이 좋은 세상 너와 함께 살아갈 그런 사람 한 번쯤 찾아봐. 사랑하며 살아가야지. 첫사랑의 느낌을 담아 만나고 만나 좋은 사람 만나 한평생 너와 함께 살아갈 그런 사람을 찾아서 만나. 다시는 못 올 세상 멋지게 살고 살아가야지. 이 세상 나 홀로 살아가기엔 너무나 슬퍼지잖아. 그리운 친구를 벗삼아 오늘을 달래며 한번 살아봐. 외로운 밤이 찾아오면 한 잔 술로 마음을 달래봐. 취하고 취하련다 마음을 비워 한 잔 술에 취해 이 밤을 달래가고 살아가기에 너무나 슬프잖아.
못다 이룬 사랑을 찾아 한번 다시 그런 사람 만나 너와 함께 한평생 살아갈 그런 사람을 만나서 살아봐. 나 홀로 이 외로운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여행을 떠나 기차를 타고 바람결에 마음을 날려봐. 살다 보면 인연이란 게 다시 한번 찾아오는 것을 마음을 달래며 살고 살아 이 좋은 세상을 살아. 만나고 만나가며 좋은 사람 찾아서 만나 아픔도 있고 슬픔도 있죠. 그렇게 인생을 살아. 못다한 사랑 찾아 너의 마음 달래가면서 오늘을 살아 살고 살아 이 좋은 세상을 살아가. 옛 추억을 생각하며 너의 마음 달래가면서 너의 미소 그 미소를 하늘 높이 하늘 높이 웃어봐. 소리 질러 한 번쯤은 하늘 높이 소리를 질러봐. 취하지 않는 이 밤을 위해 꽃 한 송이 던지고 살아봐. 물결 위에 꽃 한 송이 띄워가며 마음을 즐겨봐. 너를 위해 살고 살아 사랑하면서 그런 세상을 살고 살아. 여자의 여자의 마음 알 수가 없어. 사랑한다 그 한마디 남겨두고 그냥 그렇게 떠날 수 있어. 한번 보고 사랑하기에 너무나 슬퍼 슬퍼지잖아. 만나고 만나 마음을 달래 좋은 사람들 만나고 살아.